네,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gafi의 백종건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시골 라이프를 꿈꿔본 적 있으실까요? 자, 요즘에 복잡한 도시를 떠나서 사시사철 변하는 자연을 꿈꾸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삼도 사촌이라는 유행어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농촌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현실적인 문제에 막혀서 답답하진 않으셨을까요? 오늘 소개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이런 분들을 위한 경기도 귀농귀촌지원센터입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임지수 리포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임지수 리포터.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경기도 농수산진흥원 앞입니다. 농촌 생활에 대한 꿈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농촌 생활의 현실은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경기도 농수산진흥원에서는요, 교육, 체험, 상담을 해주는 귀농귀촌 지원센터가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농촌으로 정착하는 것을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에 위치한 이곳 경기도 귀농귀촌 지원센터에서는요, 대규모 농업인이 아니더라도 농업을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을 비롯해서 농촌살이를 꿈꾸며 귀촌을 희망하는 분들까지도 교육과 상담을 진행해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농촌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또 내게 맞는 귀촌을 설계할 수 있는 성공 귀촌 설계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고요. 귀농을 간접적으로 경험하면서 농사를 직접 연습해 볼 수 있는 귀농귀촌 대학도 함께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모집 시기는 매년 초에 모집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인기가 정말 엄청나다고 하네요.
와, 저런 곳이 있다면 저도 지금 당장 가서 교육을 받고 싶은데요. 근데 교육도 좋지만 실제로 저희가 궁금한 것은 정착하는데 어떤 지원이 있는가를 귀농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지 않을까요?
귀농귀촌 지원센터에서는요, 교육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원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요, 귀농 창업 자금과 주택 구입 지원 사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1대1 상담을 통해서 개개인의 상황에 맞게끔 추천도 해드리고 지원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2024년 봄에는요, 농촌 한 달 살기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참여자들에게 주거와 교육을 제공하는 체험 프로그램으로서 한 달 동안 지정된 마을에서 참여자분들이 같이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분들을 통해서 현장의 이야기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그 귀농귀촌 이 프로그램을 참여하면서 과연 농촌에 가서 한 달 살기에서 얼마나 재미있을까 하는 설레임 속에서 사실 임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농촌에 살고 싶은, 귀촌하고 싶은 욕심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번 한 달 살기 참가하면서 농촌이 어떤 곳인지 귀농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게 되었고 귀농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이야, 정말 많은 지원 프로그램이 있네요. 저도 한번 꼭 방문해보고 싶은데요. 귀농귀촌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경기도 귀농귀촌 지원센터에 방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하나의 특별한 혜택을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농민이 되고 나면요, 경기도 농민들에게만 특별히 주어지는 경기도 농민 혜택이 있습니다. 사실 이게 농어민 기회소득이라고 표현을 하시는데요. 귀농귀촌 후에 경영체 등록 5년까지 농어촌에 안정적으로 정착을 하실 수가 있도록 기회소득을 지급하고요. 뿐만 아니라 농어촌 청년과 그리고 친환경 농어민 분들도 농어민 기회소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리포터 임지수였습니다.
야, 우리 경기도 농민분들의 자부심이 대단하시겠는데요. 경기도로 귀농귀촌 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 더 있었네요. 임지수 리포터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농촌의 인력 일손 문제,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현실 속에서 이에 도움을 드리고자 역시 경기도 농수산진흥원에 또 다른 사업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현장에 나와 있는 임지수 리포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임지수 리포터.
네, 경기도 농수산진흥원 내부로 들어와 있습니다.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이 농가에서는요, 부족한 일손들 때문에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문제의 심각성을 느끼고 경기도 농수산진흥원에서도 다양한 사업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하나가 바로 경기도 농촌 인력 지원 센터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부족한 인력들을 지원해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농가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지 알 수 있나요? 인력은 어떻게 모집이 됩니까? 기간은요? 아무 때나 가도 상관이 없나요? 근로자들의 보험 가입은요? 자, 그리고 경기도 농가만 지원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우, 너무 급하십니다. 그럴 줄 알고 제가 이 해당 센터 내부에서 담당자를 모시고 인터뷰를 하려고 요청을 해놨거든요. 바로 안으로 들어가서 궁금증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저희 지원 사업의 담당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 농수산진흥원에서 경기도 농촌인력지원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는 김동현 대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대리님 열일하신다고 들었는데 사업 내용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는 크게 외국 인력과 국내 인력분들을 같이 모집하고 있습니다. 광역 단위로 모집을 해서 국내 인력분들이 저희 센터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그 인력풀 등재를 같이 해놓게 됩니다. 그렇게 된 후에 농가에서 일손이 필요로 하시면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두 가지를 연결시켜 드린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국인 계절 근로자분들을 저희가 지원하는 사업이 같이 있습니다. 직접 저희가 경기도 소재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들을 찾아가서 인권과 그리고 노무 등의 다양한 그 상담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딱딱 정리를 해주셨는데 제가 경기도 농민이다 라고 한다면 이 인력들을 좀 지원받고 싶은데 그러려고 하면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 어떤 자격으로 제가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지원 자격은 경기도 소재의 농가를 운영 중이신 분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센터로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되십니다.
아니, 이렇게 간단해요? 아니, 피디님, 저 이제 그만두려고요. 이거 마지막 방송. 저는 이제 복잡한 서울살이를 그만 접고 경기도 농민이 되어서 정말 맛있는 과일들과 야채들 듬뿍 먹으면서 살 거야. 우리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에는 만나지 마요. 안녕!
야, 정말 임지수 리포터가 알찬 내용들만 잘 모아서 취재 잘해주셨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경기도의 귀농귀촌과 관련한 프로그램을 비롯해서 농민분들에게 다양한 사업들을 소개드렸는데요. 귀농귀촌을 꿈꾸는 분들뿐만 아니라 농업인들에게도 정말 필요한 내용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